자, 어떤 드럼을 친 직후 소리의 크기를 측정하였더니 백 데시벨이었고요. T초 후에 소리의 크기를 브이티라고 하면은 소리 크기의 변화율, 그러니까 브이티는 다음과 같다랍니다. 자, 드럼을 친 지 오 초 후에 소리의 크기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. 자, 소리의 크기는 브이티입니다. 그러니까 얘를 적분을 해서 브이티를 구하겠습니다. 음, 그러면 일단 지수적분이니까 그대로 올 거고요. 오분의 t. 자, 요거 속미분하시면은 마이너스 오분의 이죠. 그거를 뒤집으면 마이너스 오가 되겠고요. 그걸 곱하면은 마이너스 오를 곱하면은 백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적분상수 c 붙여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럼 이제 적분상수 c를 구하기 위한 힌트, 드럼을 친 직후 소리 측정했더니 백이었답니다. 그러니까 t에다가 영 넣으면 백 나온다는 얘기죠. 자, 영 넣으면 백입니다. 그럼 c가 영이네. 자, 이제 오 초 후에 소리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니까 t에다가 오를, t에다가 오를 넣으시게 되면은 일이니까 어, 무리수 이분의 백이 오 초 후 소리의 크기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